네, 옆 사람과 인사하겠습니다. 오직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네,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네, 오늘 제목 보고 깜짝 놀라셨나요? <laughs> 깜짝 놀라셨어요? 변질된 기드온이라 그래가지고 제가 <laughs> 끝까지 듣다 보면 이제 나올 겁니다. <laughs> 어, 우리가 이제 지난주에는 하나님께서 삼백 명의 용사를 선택하셨어요. 하나님이 선택했죠? 이렇게 이렇게 골라가지고 하나님이 선택하셔서 삼백 명의 용사를 데리고 뭘 준비했죠? 세 가지 준비했잖아요. 횃불을 준비하고 항아리를 준비하고 나팔을 준비해서 그거를 가지고 전쟁에서 승리를 했어요. 그래서 그 군대 장군들은 이제 죽였어요, 그때. 근데 이제 여기에서 자기들끼리 싸우다가 죽은 사람도 있고 도망간 사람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완전히 전쟁이 끝난 건 아니다, 그 말이에요, 지난주에. 그래서 이제 오늘 또 그 전쟁이 이제 이어지는데, 자, 오늘 도망간 사람들을 이제 그 선별을 하기 위해서 전쟁을 하는 내용이 나오고, 또 이제 기드온의 그 이제 말년 늙어가지고 죽을 때의 그 모습이 나와요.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아, 기드온이 어떻게 어떻게 변질되어 가는가를 우리가 보고, 아, 조심해야 되겠다. 그런 이제 우리가 교훈을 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삼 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미디안의 방백 오렙과 스엘을 너희 손에 넘겨주셨으니 내가 한 일이 어찌 능히 너희가 한 것에 비교되겠느냐 하니라. 기드온이 이 말을 하며 그때에 그들의 노여움이 풀리니라. 이제 여기까지 전쟁을 했는데 에브라임 사람들이 기드온한테 막 따지고 든 거예요. 야, 전쟁이 일어났을 때 처음부터 우리를 불렀어야지. 왜 우리를 안 불렀냐? 우리가 우리를 왜 무시했냐? 그렇게 따지는 거예요, 지금. 어? 처음부터 전쟁을 우리가 같이 했으면 금방 이길 수 있었는데 왜 우리를 소외시켰느냐? 왜 우리 무시하냐? 이렇게 하면서 따졌다는 거죠. 근데 전쟁에 뒤늦게 합류한 또 지파들이 있었잖아요. 납달리, 아셀, 므낫세도 전쟁에서 뒤늦게 합류를 했어요. 하나님의 삼백 명 용사 어, 만들고 나서 그 후에. 그리고 에브라임은 언제 개입이 됐어요? 막판에. 막판에 이제 요단강 수로를 막고 그들이 어떻게 했어요? 두 방백 오렙과 스엘을 죽였어요. 그러니까 에브라임이 두 장군의 머리를 베가지고 왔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큰 일을 한 거예요, 사실은. 근데 왜 우리 안 불렀냐고 싸우는, 이게 어디서 들어본 것 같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와서 성전을 건축할 때에 그 사마리아 사람들이 왜 우리를 안 불렀냐, 우리도 건물 건, 하나님의 성전 건축하려고 하는데 왜 우리 안 불렀냐고 막 싸웠잖아요. 똑같은 모습인 거예요. 전쟁할 때는 가만히 있다가 이제 이기고 나면은 왜 우리 안 불렀냐 하는 것과 좀 비슷한 내용이었어요. 자, 그래서 이 기드온이 어떻게 대답을 했어요? 야, 너희 땅에서 나오는 끝물 포도가 우리 고향 땅에서 나오는 만물 포도보다 맛이 더 좋지 않냐. 너희가 더 훌륭하다 그 말이에요. 그러면서 삼 절에 그런 거예요. 하나님이 미디안 방백 오렙과 스엡을 너희 손에 넘겨주셨으니 내가 한 일이 어찌 능히 너희가 한 것에 비교가 되겠냐. 나는 아무것도 아니다. 너희들이 그 두 장군의 목을 뱄으니까 너희들이 더 큰 일을 했다. 그러면서 아주 낮아지고 겸손한 자세로 기드온이 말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들의 마음이 풀어졌어요. 그래서 그들의 마음이 풀어졌는데 이제 패잔병들을 어 이제 쫓, 쫓아가면서 삼백 명의 용사를 데리고 그 미디안 그 연합군의 패잔병들을 쫓아가고 있잖아요. 쫓아가고 있으니까 이제 피곤하다 이거요. 피곤해요. 얼마나 피곤하겠어요. 전쟁 중이니까 피곤하죠. 그러니까 이제 오 절에 가서 숙곳 사람들한테 우리가 피곤하니 떡덩이를 주라 이렇게 말을 했어요. 숙곳은 어디냐면은 갓지파가 살고 있어요. 갓지파. 그러니까 같은 이스라엘 사람들이에요. 숙곳에 갓지파가 살고 있는데 갓지파는 아주 작잖아요. 세력이 약해요. 그리고 또 누구한테 갔어요? 브누엘 지파, 브누엘 땅에 갔어요. 그 사람들한테 가서 똑같이 떡덩이를 우리한테 주라 그랬어요. 근데 그 사람들이 거절을 하는 거예요. 이 사람들은요, 미디안 군사들이 쳐들어오는 길목에 이 땅들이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사람들이 쳐들어올 때마다 일차적으로 피해를 당하는 사람들이야, 이 사람들이. 그렇기 때문에 오고 가는 길에 계속 피해 당하는 사람이 이 숙곳에 사는 사람들이고 브누엘에 사는 사람들이라는 거, 길목에 있기 때문에. 그런데 네가 기드온한테 그러는 거예요. 네가 세바와 살문나를 죽여서 네 손에 그 목들을 들고 있으면 우리가 떡을 주겠다는 거예요. 근데 너희들이 아직 그 사람들 죽이지 못했지 않냐. 죽이지도 못했는데 나중에 그 사람들이 후퇴하다가 우리를 가만두겠냐. 우리가 떡 줬다는 거 알면. 그러니까 우리가 떡을 줄 수가 없다 그 말이에요. 너희들이 그 사람들의, 그 미디안 왕들의 목을 네 손에 갖고 있냐? 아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도 살기 위해서 너에게 떡을 줄 수 없다는 거예요. 그들한테 보복당하기 싫다는 거예요. 하도 당했기 때문에. 그런데 미디안은 뭐라고 했냐? 내가 너희를 보복하겠다 이러는 거예요. 너희가 떡덩이를 안 줬지? 하나님이 나에게 그들의 그 왕들의 목을 나에게 이제 넘기신 후에 내가 돌아오면은 너희들을 가만두지 않겠다. 어? 너희 살을 들가시와 찔레로 찢어버리겠다 그래요. 같은 동족인데 갓지파. 에브라임 때는 너무 겸손했잖아요. 아이고 내가 뭐 한 일 있어. 너희가 다 싸워서 이겼지 이랬거든요. 근데 이 약한 사람들한테는 너무 강하게 나가는 거예요. 내가 들가시와 찔레로 너희를 찢어버리겠다, 죽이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브니엘을 망대를 헐어버리겠다 그랬어요. 망대는 높이 쌓아놔갖고 망도 보고 하는 그 성에 있는 그 높은 성곽이잖아요. 그래서 성읍을 파괴해버리겠다는 거예요. 멸망시켜버리겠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전쟁에서 이제 싸우면서 돌아오는 길에, 싸우면서 이제 가는 길에 누구를 만났냐면은 숙곳에 살고 있는 청년 한 사람을 만나요. 십삼 절 십사 절 한번 볼까요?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이 헤레스 비탈 전쟁에서 돌아오다가 숙곳 사람 중 한 소년을 잡아 그를 신문하매 그가 숙곳의 방백들과 장로들 칠십 명을 그에게 적어준지라. 칠십 명의 명단을 받은 거예요. 숙곳 사람들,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 근데 블랙리스트를 받은 거예요. 어? 그 사람들을 죽이겠다는 거죠. 그 사람들을 어떻게 했냐? 십육 절에 그 성읍의 장로들을 붙잡아 들가시와 찔레로 숙곳 사람들을 징벌하고. 징벌했다는 것은 죽였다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왜냐하면 십칠 절에 보니까 브니엘 망대를 헐며 그 성읍 사람들을 죽이니라 그랬거든요. 그냥 죽였다는 거죠. 들가시와 찔레로 찔러서 죽였다는 거예요. 이게 죽였다는 거예요. 너희 내 말 안 들었지? 너가 누군데? 기드온인데. 그러면서 죽였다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이것은 하나님의 일에 협조하지 않은 거기 때문에 죽일 수밖에 없었다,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어요. 여기까지는 그냥 넘어가도 돼요. 넘어가도 되는데요, 이제. 자, 이십이 절 보겠습니다. 이렇게 서, 전쟁을 잘하고 싸움을 잘하니까 백성들이 우리의 왕이 되어달라 기드온한테 그랬어요. 자, 이십이 절. 그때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기드온에게 이르되 당신이 우리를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하셨으니 당신과 당신의 아들과 당신의 손자가 우리를 다스리소서.
그 전에 십 절에 보니까 그 군사가 몇 명이었냐면은 십삼만 오천이었어요. 이미 죽은 사람들이 십이만이고 남아있는 사람이 만 오천 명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십삼만 오천 명을 죽인 거예요. 삼백 명으로. 그러니까 너무 전쟁을 잘한 거잖아요. 그러면 이거 누가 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하신 거잖아요. 근데 너무너무 기-, 전쟁을 잘하고 막 이기니까 백성들이 막 왕이 되어달라, 우리 왕이 되어달라, 네가 왕이 되고 너희 자손들이 대대로 우리의 왕이 되어달라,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그때에 이제 그 십 절에서 그랬거든요. 이제 십 절에서 십삼만 오천 명을 이제 싸웠는데 그 사람들을 전부 다 격파를 해요. 이제 기드온이. 그리고 미디안에 있는 왕들 그 두 사람 머리를 진짜로 베요. 근데 기드온이 그 사람들을 사로잡아가지고 왕들 두 사람을 사로잡아가지고 뭐라고 물어봤냐면은, 자, 그 십팔 절 한번 볼까요? 이에 그가 세바와 살문나에게 말하되 너희가 다볼에서 죽인 자들은 어떠한 사람이더라 더냐 하니 대답하되 그들이 너와 같아서 하나같이 왕자들의 모습과 같더라 하니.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너희들이 예전에 와가지고 우리의 동족들을 주-, 죽였는데 그 사람들의 모습이 어떠하더냐 물어본 거예요. 미디안 왕 두 왕들한테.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너와 같이 왕자의 모습처럼 생겼더라, 그렇게 말을 했어요. 그러니까 십구 절에서 기드온이 그러는 거예요. 그가 이르되 그들은 내 형제들이며 내 어머니의 아들들이니라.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너희가 만일 그들을 살렸더라면 나도 너희를 죽이지 아니하였으리라. 그리고 나서 뭐라고 했냐? 이십 절 그의 맏아들 에델에게 이르되 일어나 그들을 죽이라 하였으나 그 소년이 그의 칼을 빼지 못하였으니 이는 아직 어려서 두려워함이더라. 그 두 왕을 죽이는데 그 맏아들, 큰아들한테, 여델한테 그 아버지 목을 베라고 한 거예요. 그 아들한테 일어나서 그들을 죽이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그거 어린 아들이기 때문에 벌벌 떨고 칼을 못 쓰는 거야. 어떻게 부모를 죽이라고 시키냐고. 그래서 이제 못 죽이니까 그 미디안 왕들이 뭐라고 했냐. 이십일 절에 세바와 살문나가 이르되 네가 일어나 우리를 치라. 사람이 어떠하면 그의 힘도 그러하니라 하니 기드온이 일어나 세바와 살문나를 죽이고 그들의 낙타 목에 있던 초승달 장식들을 떼어서 가지니라. 미디안의 왕들은 그래도 용사인 기드온의 손에 죽고 싶은 거예요.
양이 죽을 바에는 이름이라도. 그래서 용사인 기드온의 손에 죽게 돼요. 근데 기드온이 그 말 장식에 있는 낙타 목에 있던 초승달, 초승달 장식을 떼어서 가져갔어요. 근데 이 초승달 장식이 뭐냐면은 달을 숭배하던 미디안 족속들의 부적이에요. 우상 숭배하는 그것을 떼어서 갖고 갔다 그 말이에요. 기드온이. 자, 그랬는데 그러고 나서 이제 이십이 절에 우리의 왕이 되어주소서 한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미디안의 왕들을 죽였잖아요. 전부 다 전쟁에서 승리를 하니까 <clears throat> 우리의 왕이 되어달라 했다 그 말이죠. 그때에 기드온이 뭐라고 했냐면은 나는 너희의 왕이 될 수 없다. 그리고 우리 자손들도 너희의 왕이 될 수가 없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도 문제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지금 왕이신데 하나님 필요 없고 눈에 보이는 왕을 세워달라 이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도 문제가 있고 기드온은 여기까지는 말 잘해요. 아유, 여호와 하나님께서 너희들을 다스릴 것이다. 나도 왕이 안 되고 내 아들들도 왕이 안 될 거야. 이렇게 말을 했다 그 말이죠. 거절했어요. 여기까지 아주 잘했어요. 정상적인 사람인 거예요. 자, 이제부터 문제인 거예요. 자, 이십칠 절 보겠습니다. 기드온이 그 금으로 에봇 하나를 만들어 자기의 성읍 오브라에 두었더니 온 이스라엘이 그것을 음란하기 위함으로 그것이 기드온과 그의 집에 올무가 되니라. 기드온이 이어서 말을 하는 거예요. 야, 우리는 왕이 될 수 없어. 그러면서 이십사 절에 곧 이어서 기드온이 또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요청할 일이 있으니 너희는 각기 탈취한 귀고리를 내게 줄지니라. 이는 그들이 이스마엘 사람들이므로 금 귀고리가 있었습니다. 야, 금덩어리 있는 거 다 가져와. 금붙이 있는 거 다 갖고 와. 폐물도 다 가지고 와. 왕들의 옷도 다 가져와. 모든 전리품을 싹 가져오라고 한 거예요. 그러니까 백성들이 아이고 왕으로 세우고 싶은 사람이었는데 가져오라고 하니까 우리가 즐거운 마음으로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겉옷을 펴고 거기에다가 탈취한 것들 전부 다 쏟아 부었어요. 전부 다 쏟아 부으니까 얼마만큼 됐느냐. 이십육 절에 기드온이 요청한 금 귀고리의 무게가 금 천칠백 세겔이요. 그 외에 또 초승달 장식들과 폐물과 미디안 왕들이 입었던 자색 의복과 또 그 외에 그들의 낙타목에 둘렀던 사슬이 있었더라. 금이 천칠백 세겔이면 이 킬로그램 돼요. 이 킬로그램. 그 다음에 아까 초승달 부적은 달을 숭배하는 부적이라고 그랬잖아요. 폐물, 왕들이 입었던 자색 옷.
이런 것들을 싹 갖고 오라고 한 거예요. 다 가져왔어요. 근데 기드온은 계속 말로는 하나님이 너희를 다스리지 내가 무슨 왕이야 이렇게 말을 하고 있다 그 말이에요. 그런데 행동으로는 싹 가져와라 이렇게 하는 거죠 지금. 그러면서 물건들을 다 자기가 가지고 이제 하나님이 그걸 어떻게 처리하라고 말을 안 했어요. 근데 자기가 싹 가지고 모은 거예요. 그거를. 그거를 갖다가 어떻게 했냐? 이십칠 절에 기드온이 그 금으로 에봇을 하나를 만들어 자기들의 성읍 오브라에 두었더니 온 이스라엘이 그것을 음란하기 위함으로 그것이 기드온과 그의 집에 올무가 되니라. 여러분, 에봇이 뭐예요? 에봇. 에봇 누가 입는 옷이에요? 대제사장이 입는 옷이에요. 대제사장이 입는 옷을 만든 거야. 이, 기, 이 기드온이 그 금덩어리를 가지고. 그러면서 이 에봇은 하나님이 세워주신 대제사장이 입는 옷이고 그 조끼 모양으로 되어 있는 것이 에봇이잖아요. 거기가 어, 음, 어, 두림, 아, 우림과 둠밈이 있어가지고 어, 심판하고 판단하는 것들이 있고 막 그러잖아요. 근데 기드온이 에봇을 만들었다는 것은 대제사장이 되고 싶은 거야. 그래가지고 이것을 어디에 둬? 자기 집 성읍에 뒀어요. 자기 성읍에, 오브라 성읍에 뒀어요. 그러니까 백성들이 일 년에 세 번씩 실로에 가서, 실로에 하나님의 법궤가 있고 하나님의 장막이 있는 데가 실로잖아요. 실로에 가서 일 년에 세 번씩 예배를 드려야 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실로를 가지 않아요. 오브라에 가는 거예요. 이 에봇이 있는 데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음란하게 이방을 따르고 그 우상들로 더럽혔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있어요. 자, 삼십 절에 기드온이 아내가 많음으로 그의 몸에서 낳은 아들이 칠십 명이었다 그랬어요. 칠십 명. 자, 사사기 때의 선지자는 누구냐? 왕처럼 하나님이 세워주신 거잖아요. 사실은. 어, 여호수아처럼. 근데 하나님이 지도자로 세워준 사람한테는 세 가지를 금했어요. 너희들은 병마를 많이 두지 말아라. 어, 말이나 그 전차를 많이 두지 말아라. 왜냐하면 말도 많고 전차 부대가 많으면 전쟁에서 내가 했다 하니까 많이 두지 말아라. 하나님이 하신다 그 말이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아내를 많이 두지 말라 그랬어요. 세 번째는 은금을 많이 쌓아두지 말아라 그랬어요. 근데 아내를 많이 뒀잖아요.
근데 아내가 많은데 그것까지도 괜찮다고 봐요. 그러면은 자, 삼십일 절에 세겜에 있는 그의 첩도 아들을 낳았으므로 그 이름을 아비멜렉이라 하였더라. 이 글씨가 왜 나왔을까요? 아비멜렉이라는 말 뜻이 뭐냐? 너의 아버지가 왕이다. 그 뜻이에요. 그러면 너의 아버지는 누구예요? 기드온이에요. 기드온이 왕이라는 뜻이에요. 이름을 그렇게 지은 거예요. 그러니까 기드온은 왕이 되고 싶은 거예요. 말로는 아니라고 했는데 내가 왕이다 하는 것이 마음속에 있은 거예요. 내가 제사장이고 내가 선지자고 내가 왕이라는 것이 있는 거예요. 자, 옛날에 구약시대에도 기름 부음을 받을 때 세 가지. 누구누구 기름 부음 받았어요? 왕, 제사장, 선지자. 이 세 사람들이 기름 부음 받았어요. 그런데 이 세 가지가 다 들어가는 거예요. 선지자로 세워주셨잖아요, 하나님이. 근데 에봇을 만들어서 자기가 제사장이 되고 싶어 했어요. 그리고 아들 이름은 아비멜렉으로 지으면서 그의 아버지의 이름은, 아버지는 왕이다 해서 왕이 되고 싶은 거예요. 메시아가 되고 싶은 거예요. 아비멜렉이, 아니 기드온이. 근데 이 아비멜렉이요, 다음 장에 구 장에 나오면요, 그 왕이 찬탈 사건이 벌어져요. 그 아들을 통해서. 응? 기드온이 살아있는 동안에는 그래도 사십 년 동안 평안했다 그랬어요. 그런데 기드온이 죽고 나서 말년에는 어떻게 됐냐? 이스라엘이 돌아서서 바알과 바알 브릿을 신으로 삼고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기드온의 은혜까지 다 잊어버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배반하고 마는 거죠. 우상을 섬기게 되는 거죠. 여러분, 야고보서 일 장 십오 절에 뭐라고 그랬어요? 욕심이 잉태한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즉 사망을 낳는다 그랬어요. 골로새서 삼 장 오 절에 뭐라고 그랬어요? 탐심은 우상 숭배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말로는 우리가 아이고 하나님이 주인이지, 하나님이 나의 왕이시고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지 하는데 내 마음대로 살잖아요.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살잖아요. 내가 하고 싶으면 하고 하기 싫으면 안 해요. 내가 교회 나오고 싶으면 나오고 안 나오고 싶으면 안 나와. 하나님이 나의 왕이 아닌 거예요. 응? 하나님이 왕이라면 하나님이 기뻐하는 대로 살아야 되거든요. 근데 하나님의 왕이 아닌 거예요. 내 생각대로 살다가 막 화도 내고 미워하기도 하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아이고 싫어 안 해 막 이러면서. 우리가 말로는 하나님이 나의 왕이십니다, 하나님이 나의 구주십니다 하는데 내 속에는 내가 왕인 거죠. 내가 내 맘대로 하는 것이 우상이라는 거예요. 우상. 그게 가장 큰 우상인 거예요. 우리가 기드온을 보면서 나를 본다는 거지. 나를.
우리가 얼마나 내 편의주의적으로 신앙생활을 하느냐 이 말이죠. 하나님이 기뻐하는 자리가 어딘지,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이 뭔지 우리가 그것을 쫓아가야 되는데 그냥 다 하고 싶은 대로 사는 거예요. 기드온을 통해서 하나님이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셨잖아요. 그러면 이미 섰다고 하는 사람이야. 승리했으니까. 섰다고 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그랬어요. 넘어질까 조심하라. 교만해질까 조심하라. 내가 했다 하지 말라는 거예요. 내가 했다. 하나님이 하셨다고 해야 된다는 거죠. 우리가 항상 이것을 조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오늘 기드온의 그 말씀을 통해서 보면은 기드온은 정말 하나님이 부르실 때 얼마나 연약한 자였어요. 포도주 즙틀에서 밀을 타작하며 숨어서 타작했던 그런 사람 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큰 용사로 세워주시고 그 미디안 그 연합군과 전쟁에서 이기게 하셨어요. 그 하나님이 하셨는데 그거 자기 어깨가 올라간 거지. 내가 이런 사람이야. 내가 용사야. 그냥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받고 막 은사를 많이 받으면 더 위험할 수가 있더라고요. 이단된 사람들이 다 능력을 많이 받은 사람들이 거의 이단이 넘어갈 때가 많잖아요. 교주가 된 사람들. 그냥 우리는 감당할 수 없으니까 이 정도로 준 거다 생각하고 그냥 <laughs> 만족하면서 <laughs> 주신 자리에서 우리가 아, 주님이 무슨 사사건건 무슨 일이든지 어? 어떤 목사님을 통해서 나에게 이런 말씀을 주셨다 그러면 아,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말씀이구나 하고 설교 말씀을 듣다가도 이런 말씀을 들으면 아, 주님이 나를 만드시려고 그러구나. 내가 내게, 내 주인이었구나. 내가 왕노릇하면 안 되겠구나. 그러면서 우리가 순종하고 나가야 되는 거예요. 순종. 이게 나를 결, 나를 막 쳐서 복종시키라고 바울도 그러잖아요. 사도 바울도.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복종시키는 그런 훈련이 되어야 돼요. 왜 하다, 하다 보면 하기 싫죠. 응. 우리도 막 새벽 예배 나오기 싫을 때 많거든요. 사실은. 힘들 때 막 나오기 싫고, 막 졸릴 때 나오기 싫고, 막 그럴 때 많아요. 근데 뭐 우리 성도들은 막 주일날 한번 딱 나오고 말아버린 사람이 너무 많으니까 우리가 막 이것도 권면을 좀 해야 돼요. 응? 모이기를 힘쓰라고 우리 주님이 그러셨으니까, 아, 주님의 명령이니까 우리가 이것을 순종을 해야 되겠다. 그래서 정기적인 예배에는 우리가 참석할 수 있도록 하고, 정말 주님이 기뻐하는 그 자리에 내가 가야 된다 그 말이죠. 어, 그래서 우리가 기도, 말년이 중요해요. 말년이. 예? 우리가 큰 교회 목사님들 소문 많이 듣잖아요. 그때 그냥 그렇게 훌륭하게 목회를 잘 하시다가 말년에 가가지고 꼭 그냥 시험 들게 하시는 분들이 가끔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말년을 위해서 기도를 해야 돼요. 끝까지 정말 욕심 없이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그 자리에 있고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해달라고 그렇게 말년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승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티끌 같고 먼지 같은 우리들, 부족하고 연약한 우리들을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불러주셔서 여기까지 인도해 주시고 이모로 저모로 사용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감히 하나님의 일꾼이 될 수 없으나 하나님이 우리들 귀하다고, 그래도 천하보다 귀하다고 말씀하시며 여기까지 이끌어 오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나의 구원받은 거, 나의 나 된 건 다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깨닫고 이제부터는 나의 왕 되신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게 해 주옵소서. 내가 내 자신의 왕이 되지 않게 하시고 내가 우상이 되지 않게 하시고 온전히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 복종하는 삶으로 우리의 인생이 마무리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